피파에게는 오랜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월드컵 본선 참가입니다. 꾸준히 월드컵 본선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이제는 아예 이 년에 한 번씩 개최하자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동안 아시아 국가들에게 주어지는 본선 티켓도 계속 늘려왔지만 막상 한국, 일본, 이란, 호주가 꿀을 빨았을 뿐 중국은 이번에도 최종 지역 예선 오 위에 그쳐 본선 참가가 사실상 좌절된 상황입니다. 중국 팬들조차 자조적인 어조로 이루지 못할 꿈 드립을 치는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도 축구에 있어서만큼은 진지한 열의를 보여주었습니다. 중국 슈퍼리그의 공격적인 투자를 바탕으로 어마어마한 예산을 축구에 투자하며 솔직히 중국 축구 수준에 어울리지 않는 리피, 스콜라리, 에릭손 등의 세계적 감독들과 오스카, 헐크, 테세이라, 파울리뉴 등의 스타 플레이어들을 영입했습니다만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만 두 번의 우승을 차지했을 뿐 대표팀 차원에서 이룬 성과는 극히 미미합니다. 대표팀에도 엘케손을 포함해 알란 카르발류, 니코 예나리스 등 외국 선수의 귀화를 통해 전력 강화를 노렸지만 효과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사실 저 정도로 정부 차원의 정책적 재정적 지원이 장기간 계속되었다면 뭐라도 성과가 날 법도 한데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저는 우연찮은 계기로 중국 대표팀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처음에는 중국 대표팀 경기와 에이아이로 편집된 영상 정도가 올라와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제공되는 자료의 방대함에 놀라고 말았습니다. 깔끔하게 구분된 상황별 영상은 물론이고 연령별 대표팀까지 어마어마한 자료가 축적되어 있었습니다. 윈링크 스포츠라는 스포츠 서비스 회사가 해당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에 열렸던 한국과 중국의 동아시안컵 경기 리포트를 보여드리죠. 무려 분량은 칠십 페이지에 달합니다. 한국팀이 이천십구 년 경기였기 때문에 저희가 아직 바뀌기 전 로고를 사용하고 있을 때네요. 경기 시간은 오십칠 분 사십오 초라고 합니다. 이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분량이 무려 칠십 페이지에 달합니다. 기본적인 스쿼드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슛, 패스, 크로스, 그 다음에 이제 세트피스 상황, 드리블, 볼 손실, 태클, 뭐 이제 이런 건 공중경합, 파울 상황, 그 다음에 이제 개인별 데이터들까지 분석이 되는데 이 자료들을 쭉 살펴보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어떤 이제 특수 카메라하고 컴퓨터를 사용해서 나온 자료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일일이 표시를 하지 않으면 사실 구분하기 힘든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것을 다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면은 당연히 이 리포트의 가격은 엄청나게 비싸겠죠. 이걸 수작업으로 일일이 했다는 거니까. 양팀의 스쿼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요 아래에 나와 있죠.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선 걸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 번 선수, 김태환 선수가 굉장히 원래 있어야 되는 위치보다 전진해서 공격을 했다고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뒤쪽에 heatmap 보면 아시겠지만은 김태환 선수가 이렇게 올라가서 경기했다는 거는 우리가 오른쪽 영역을 사용한 공격의 빈도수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 같은 경우 여기 뭐 십육 번하고 십일 번 선수가 굉장히 겹쳐 있죠. 이건 이제 반대로 중국이 이 지역을 우리, 우리의 이제 오른쪽 공격 지역이죠. 많이 내줬기 때문에 내려서서 수비를 할 수밖에 없었다. 즉 이것과 이것은 원인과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격 방향하고 이제 수비 방향이 나와 있는데 앞에 분석할 때 했던 말씀이 대충 비슷하게 맞는 것 같아요. 오른쪽을 사용한 빈도수가 굉장히 높고 이쪽은 왼쪽 방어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슈팅입니다. 여기 이제 on target, 즉 이제 유효 슈팅이 있고요. blocked는 아마 세이브가 안 되지 않은 수비수들에게 맞아서 막힌 것 같아요. 이런 걸 구분할 수 있다는 거는 사람이 했다는 뜻이에요. 이건 사실 컴퓨터가 할 수가 없습니다. 수비수 맞고 벗어난 공이 만약에 수비수에 맞지 않았으면 어느 지역으로 날아갔을까를 판정을 하려면 이건 아직 사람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득점, 골로 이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중국은 슈팅이 두 개 있었는데 유효 슈팅이 하나도 없었네요. 조현우 골키퍼로서는 좀 심심했을 것 같아요. 슈팅이 이루어진 장소입니다. 한국은 뭐, 뭐 가리지 않고 여기저기서 전반엔 약간 오른쪽에 쏠린 느낌, 후반은 약간 왼쪽에 쏠린 느낌이 있습니다. 중국은 슈팅 두 개인데 유효 슈팅은 없었고요. 이제 여기부터가 좀 의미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 재밌어요. 라스트 패스인데 이게 즉 슈팅이 이루어지기 전에 어느 지역에서 패스가 들어왔느냐인데 한국은 지금 오른쪽에 네 개, 왼쪽에 세 개, 그리고 이제 중앙 지역이 다섯 개인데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슈팅, 즉 이제 공격 진행 방향을 이걸로 대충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쪽에 쏠려 있으면은 분석하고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막기가 조금 쉽습니다. 근데 이렇게 골고루 나오게 된다면 굉장히 곤란하겠죠. 이게 이제 라스트 패스가 이루어진 루트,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루어졌는지인데 뭐 이렇게 그냥 이건 코너킥인 것 같죠. 코너킥을 통해서 이루어진 경우도 있지만 뭐 모범적인 사례로는 이런 거죠. 당연히 이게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스페인에서 한 십 년 전에 굉장히 많이 추구했던 공격 방식이에요. 중앙에서 공격을 풀다가 한쪽 사이드로 갑니다. 한쪽 사이드에서 많은 패스를 만들어요. 이쪽으로 상대방 수비를 끌어낸 다음에 슈팅은 항상 그 반대쪽에서 노리는 방식이죠. 좀 모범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만약에 자료가 계속 축적이 된다면은 경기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의 어떤 식의 공격 루트를 선호하고 어떤 선수가 핵심 선수인지를 파악하면 사실 막기가 좀 쉬워지지 않습니까? 여기 바로 나오네요. 이제 개인, 어, 이 순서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지금 사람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순서대로 약간 논리적 순서대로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팀의 주요 패스 맵인데 당연히 이제 한국은 중요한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는 주세종 선수하고 황인범 선수네요. 황인범 선수가 이 패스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선이 굵으면 그만큼 패스가 많이 왔다 갔다 했다는 뜻인데 약간 아쉬운 부분은 여기 이제 십사 번 선수가 누굽니까? 이영재 선수가 요 선수들하고 같은 역할을 해줬어야 되는 포지션으로 보입니다만은 패스의 성공률이 낮은 건지 아니면 어쨌든 빈도가 좀 떨어지는 걸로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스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지가 않죠. 선이 가늘다는 거는 그만큼 패스의 어려움을 겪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패스의 방향, 패스 길이, 이제 뭐 어느 지역에서 이루어졌는가에 대한 분석이 쭉 나와 있고요.
일반적인 이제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크로스인데 한국은 시도도 많이 했고 왼쪽으로 좀 보면 뭐 오른쪽이 조금 더 많긴 했습니다만은 뭐 골고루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성공은 오른쪽에서 많이 했네요. 전반전에 한 개, 후반전에 두 개 성공을 했고 왼쪽 공격은 후반전에 한 개에 성공을 했네요. 반면 중국은 이제 크로스에 의해서 크로스에 의한 공격도 어려움을 겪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것도 이게 크로스 성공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차서 이쪽으로 크로스가 연결됐다는 거는 원래는 이 지역을 노리고 올린 크로스인데 잘못 차서 길게 넘어간 거를 반대쪽에 있던 선수가 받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코너킥이나 프리킥, 이제 뭐 누가 찼는지 이런 것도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다른 팀에서도 다 하는 거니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루 패스가 있고요. 볼을 잃은 지역 이제 표시가 돼 있습니다. 태클, 클리어, 블로킹 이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공중 경합 상황도 있고요. 뭐 이 뒤로는 사실 자료들이 뭐 개인 자료 heatmap들 이런 걸 통해 갖고 이제 뭐 이 선수가 활약한 지역 같은 걸 알 수 있고 하긴 한데 사실은 뭐 중국 축구를 비아냥거리거나 하려는 의도는 전혀 아니고요. 이 자료를 보고 되게 부러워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저도 유럽에 꽤 오랜 시간을 있었고 이제 이피엘이나 라리가 팀들의 분석팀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도 가까이서 지켜볼 기회가 꽤 있었는데 사실 그 팀들이라고 해도 이 정도 수준의 리포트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게 뭐 대표팀이니까 좀 더 쉬운 것도 없잖아 있겠습니다만 유럽에서도 대표팀은 어떻게 일하는지 제가 한번 보지 못해서 모르겠는데 프로팀 같은 경우에는 분석팀이 적으면 한 두 명, 많으면 한 네다섯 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팀에 이번 주말에 상대를 하는 경기가, 경기 상대가 있다 하면은 그 팀의 이전 한 두세 경기는 최소한 분석을 다 해요. 근데 그게 이렇게 상세하게 나오는 거나 자료를 바탕으로 하지는 않고 보통 경험 많은 분석팀 사람들이 경기를 보고 리플레이를 보면서 결국 눈으로 분석을 합니다. 저 선수를 통해서 패스 기점이 어떻게 되고 공격 방향이 어떻게 되고가 나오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어떤 정량적인 자료로 나오지는 않아요. 정량적인 자료로 나온다는 거는 사실은 데이터 마이닝 잘하시는 분들, 이런 이제 어떤 자료를 던져줬을 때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거를 잘하시는 분들이 본다면은 굉장히 많은 걸 알 수가 있죠. 이제 뭐 이 선수가 이쪽 지역을 뛰고 아까 이제 봤던 뭐 패스 경로 같은 게 제가 봤을 땐 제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느 쪽으로 패스를 하는 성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이 선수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막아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막, 막아낼 수 있는 게 아니라 막아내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제 오른쪽 백이나 왼쪽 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진행 방향은 공격 방향으로 갈 거고 패스가 이제 뭐 안쪽으로 들어갈 텐데 이게 선수 개개인별로 성향이 있잖아요. 약간 뒤쪽에 있는 선수들에게 잘라주는 걸 좋아하는지 아니면 앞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지 하는 성향을 파악을 할 수 있으면은 그 성향에 맞춰갖고 수비수를 그쪽으로 유도를 하면 되거든요. 이제 이걸 바깥쪽을 먼저 막을 건지 안쪽을 먼저 막을 건지, 협력 수비를 할 때 누가 바깥쪽을 막고 누가 안쪽을 막을 건지 등의 배분을 해놓으면은 대처하기가 좀 쉬워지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한국 대 중국의 경기다 하면은 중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이전 한 두세 경기 이렇게 분석을 한다면은 대처하기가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많은 부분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 한데, 어쨌든 중국 팀이 이렇게 좋은 자료를 갖고도 성적이 안 나는 게 참 한편으로 안타깝기도 하면서 사실은 부러워서 올리게 됐습니다. 이런 자료 갖고 있으면은 이 정도로 방대한 양의 자료를 매 경기 축적을 해나간다면은 이 자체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일 것 같아요. 현재는 뭐 이건 제가 봤을 땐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인 것 같은데, 뭐 나중에 이것도 이제 뭐 대체할 수 있는 카메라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도 컴퓨터 분석이 다 되는 상황이 된다면은 그러면은 뭐 축구 팬들이나 이런 분들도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